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돈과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건강정보를 알려드리는 친친약사입니다. 아내와 연애하던 시절엔 손만 잡아도 전기가 온몸에 흐르면서 하루 종일 똘똘이가 발기되어 있고 텐트 쳐진 바지를 입고 어디 다니기도 힘들고 데이트하고 집에 돌아오면 허리랑 엉덩이랑 아프고 했는데, 지금은 아내가 씻는 소리만 들어도 두려움이 몰려오면서 유튜브에서 삼 분 안에 잠들기를 검색을 해서 아내가 씻고 나오기 전에 잠들려고 하지 않습니까? 어, 요즘 들어 사는 게 의욕이 없고 감정기복도 심하고 드라마 보면 눈물이 나고 불멍, 물멍 같은 멍때리기에 빠져있지 않으십니까? 바로 남성 호르몬이 저하되어 나타나는 남성 갱년기 증상인데요. 갱년기가 되면 당연히 성기능도 떨어지게 되어 발기력에도 저하가 옵니다. 오늘은 친친약사와 함께 여러분의 똘똘이를 리즈 시절 풀발기로 돌려드릴 발기력에 좋은 영양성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먼저 발기가 잘 된다는 거는 필요할 때 잘 서고 섰을 때는 단단하고 오래 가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때문에 치료 방법도 똘똘이를 필요할 때 서게 만드는 방법과 단단하고 오래 가게 하는 방법 둘로 나누어서 접근을 해야 합니다. 먼저 필요할 때 잘 서지 않고 성욕이 없는 사람은 불알을 정액으로 꽉 채워줘야 합니다. 흔히들 현자타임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한번 사정을 하고 나면 내가 더 이상 똘똘이의 지배를 받지 않고 현자와 같이 맑은 정신상태로 유지되는 것을 말합니다. 반대로 하고 싶다는 성욕이 활활 타오르려면 불알을 정액으로 가득 채워주면 되는데, 정액 형성에는 남성 호르몬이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한마디로 잘 서려면 남성 호르몬 분비가 잘 되어 불알이 빨리빨리 정액으로 가득 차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불알을 정액으로 가득 채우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성분과 음식은 아연, 계란, 홍삼입니다. 체내 아연의 십 퍼센트 정도가 호두알만큼 작은 크기인 정액을 만드는 전립선에 몰려 있는데요. 그만큼 정액을 만드는 데 있어서 아연은 중요한 물질입니다. 또 한번 사정을 하고 나면 몸속 아연의 십 퍼센트가 없어져 버리는데, 아연이 정액을 만드는 재료가 된다는 걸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때문에 성욕이 없어서 잘 안 서는 분들은 아연 삼십 밀리그램을 매일 드시는 걸 권합니다. 어, 다음으로 계란인데요. 계란은 정액을 만드는 데 훌륭한 단백질뿐만 아니라 계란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은 남성 호르몬을 만들어주는 재료가 됩니다. 때문에 여러분의 비어있는 불알을 정액으로 가득 채우기 위해서 반드시 하루 한 알의 계란을 드시는 걸 권합니다. 다음으로 홍삼인데요. 홍삼이 남성 호르몬 분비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쥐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잘 서지 않는 분들은 하루에 아연 삼십 밀리그램, 계란 한 알, 사포닌 함량이 높은 홍삼 한 봉지를 드셔주시는 걸 꼭 권합니다.
다음으로 섰을 때 단단하고 지속시간이 오래가는 풀발기 영양성분들인데요. 어, 여자 입장에서 섰는데 단단하지 않고 흐물흐물거리고 또 하다가 꼬무룩 죽어버리는 똘똘이만큼 짜증나는 게 없습니다. 그만큼 남성뿐만 아니라 파트너인 여성의 성생활 만족도에도 중요한 게 바로 풀발기인데요. 풀발기를 하려면 근육이나 뼈가 없고 순수하게 혈관들로 이루어진 똘똘이를 혈액으로 가득 채워줘야 합니다. 평소에는 똘똘이로 흐르는 혈류의 양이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로 아주 적지만 풀발기 때는 백 밀리리터 정도의 혈액이 아래로 몰리게 됩니다. 따라서 똘똘이에 백 밀리리터의 혈액이 공급이 되려면 똘똘이 혈관이 잘 부풀어야 하고, 그리고 똘똘이 혈관이 건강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합니다. 어, 첫 번째로 혈관이 잘 부풀게 하는 물질은 산화질소인데요. 산화질소를 만들어주는 성분은 아르기닌과 피크노제놀이 있습니다. 또한 산화질소의 원료가 되는 음식 섭취도 아주 중요한데요. 질산염이 많은 시금치와 비트를 드셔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똘똘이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음식과 영양성분에는 양파, 마늘, 부추, 은행잎 액기스가 있습니다. 따라서 타이밍 맞게 서기는 잘 서지만 흐물흐물하고 중간에 꼬무룩해서 풀발기가 안 되는 분들은 하루에 아르기닌 삼천 밀리리터, 피크노제놀 천이백 밀리리터, 비트즙, 양파즙 각각 한 봉지, 그리고 라면 끓일 때 양파, 마늘, 부추를 왕창 넣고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친친약사와 함께 발기가 잘 되게 하는 영양성분과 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과 관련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창으로 물어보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